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자궁근종, 자궁내막종 등 자궁과 난소에 생긴 양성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은 후에는 무엇보다 덧나지 않고 신속하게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로 인해 생긴 조직의 상처가 제대로 아물지 못하고 염증이 반복해서 생기면 자궁과 난소의 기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몸속을 보지 않으니 수술 부위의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행히 한의학에서는 내부에서 염증이 생기려고 할 때 나타나는 현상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고, 이때 조심해야 하는 생활수칙도 명시해 놓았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수술 후 조리를 하면 빠른 회복으로 자궁과 난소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궁과 난소 수술 직후에 나타나는 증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치 감기 몸살처럼 추웠다 더웠다를 반복하면서 몸에 오한이 생깁니다. 감기라고 생각하고 감기약을 먹어봐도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몸살기가 사라졌다가도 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시작하기도 합니다. 사람에 따라 갈증이 나는 증상, 울렁거리는 구역감, 가래가 끓는 증상, 설사 등과 함께 수술 부위가 따끔거리고 아픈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은 수술 직후부터 시작해서 길게는 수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증상들은 수술 부위가 잘 아물지 못하고 벌어진 부위에 계속 염증 반응이 생겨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와 같은 증상을 보이는 환자를 진찰해 보면 보통의 경우와 다른 특이한 맥상이 관찰됩니다. 통상적으로 한기를 느끼면 맥이 느려지고 열감을 느끼면 맥이 빨라지는데, 이와는 반대로 환자는 춥다고 호소하는데 빠른 맥이 나타나고 자꾸 덥다고 하는데도 상당히 느린 맥을 보입니다. 이를 맥과 증이 괴리되어 있다고 하는데 한의학에서는 옹저라고 분류하는 병증의 특징입니다. 옹저는 쉽게 말씀드리면 속에서 곪고 있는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생기는 옹저의 치료를 하려면 두 단계의 치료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일 단계로 수술 부위에 들어온 풍사를 제거해야 합니다. 즉 염증으로 부풀어진 조직의 염증 물질을 제거하고 진정시키는 치료를 의미합니다.
이때는 가미불황금 정기산을 처방합니다. 환자가 건강하고 연령이 젊은 편이라면 일 단계 치료 후 조리만으로 충분하지만 체력이 약하고 고령이라면 이 단계 치료까지 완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단계로는 수술 후에 아물지 못한 부위를 빨리 아물게 해주는 치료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수술한 후에 긴 시간이 경과했는데도 여전히 수술 자리가 아프다고 하면 이는 수술 부위가 완전히 낫지 않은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수술은 잘 되었다고 하는데 나는 왜 계속 아플까 하는 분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수술 부위에 생긴 농을 배출하고 새 살을 빨리 돋게 해주는 가미십전탕, 십전대보탕 등의 배농 생기게 해주는 처방을 사용합니다. 한방치료와 더불어 중요한 것이 음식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옹저를 치료하려면 면, 즉 밀가루, 구운 음식, 양고기, 생선, 닭고기, 소고기, 술 등을 피하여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순환을 정체하게 만들거나 기름진 음식을 먹게 되면 몸속에서 발열 현상이 나타나 상처 부위의 염증이 쉽게 가라앉지 않고 덧나기 때문으로 설명하였습니다. 현대식으로 풀어보면 염증 유발 음식을 피하라는 뜻으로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음식 외에도 각종 튀김, 액상과당, 설탕을 추가해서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자궁과 난소 수술 후에 나타나는 증상과 치료, 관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술 후 이유 없이 몸이 피곤하고 감기 기운이 계속된다면 자궁과 난소의 기능 저하 방지와 신속한 건강 회복을 위해 꼭 한방으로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